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 바로바로 이사를 할 것입니다. 이사를 할 것인데요. 오늘은 이사를 할 것인데 여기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저기 타조 두 마리. 나는 먹는 걸 좋아해. 빨리 껐다? 어른 징그럽게 생겼어. 예. 어린이는 다 도착했고 어른 두 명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게 2랑 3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제가 실수로 날려버리는 바람에 다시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이 영상하고 이 봐주세요. 아, 예, 이거 재밌어. 재밌어. 이거 재밌습니다. 엄청 꿀잼이에요. 자, 빠빵. 영어를 못 배우면 이렇게 된다. 한 대 출발이요. A Roblox Story Game. 자, 돈 먹으러 가자. 오, 사과다, 사과. 사과, 사과, 사과. 사과 내가 달지. 캣냥이한테 물리면 안 돼, 또. 내가 잘 알지만 캣냥이한테 물리면 진짜 헛고생입니다. 저는 잘 지켜줄 것 같은 A, B, E 타이탄, 티비맨 아빠. 핑크 결정한 사람이 없어. 그린은 아이 방밖에 없는 것 같고. 그런데 제일 적절한 방이 그린 방이긴 해. 그런데 아이들만 있으면 또 다른 방 갑시다. 핑크룸이 또 위험한데 애들이 눕지 않았어. 블루? 블루는 아무도 안 했네. 누가 한 명이 누워줬으면 좋겠는데. 쿠키 얻을 거면 많이 있으면 돼.
블루 룸에 하도록 할게요. 아이, 제일 안 가까운 곳. 여기로 가자. 자, 가자! 사과가 두 개 있는데 이 애플파이를 만들어야 할아버지 엔딩이랑 똑같아지거든요. 그런데 그릇을 구매해야 되는데 아, 여기 마을 엄청 평화롭다. 그런데 저녁을 못 먹고 촬영했더니 너무 좋아. 아니, 너무 싫어. 제 꿀자리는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이 택배만 이 피자만 기다리면 되거든요. 피자가 거의 있으면 올 거예요. 그래도 못 먹어도 이게 있거든요. 이것들. 먹는 것만 잘 있으면 돼. 저 피자 보고요. 두 번째 때 누가 올 것입니다. 땡땡이가 문을 열었는데 맛있는 피자가 도착했습니다. 헛! 나이스! 아, 그런데 나초 걸렸어. 아, 나초 걸리면 맛없다고요. 나초. 이렇게 하고. 오, 입이 안 벌려져, 그래도. 피자는 아껴둡시다. 왜 방전됐다? 아, 집이 방전이 된 거예요, 이거는? 플러스. 누가 나 회복해줬어. 고마워, 친구야. 아니, 나 앉을 데가 없잖아. 나 쉬다가 좀 앉을게. 꼬꼬 친구들은 꼬꼬씨가 아니고요. 예쁘다, 이 친구. 여자들만 요게 봅시다. 그런데 신기하다. 스킵해야지. 내용은 스킵해야지.
무슨 뉴스가 발효됐습니다.
This is not a drill. I repeat, this is not a drill.
여러분들, 이 장면은 제가 넣어드리고요.
The purge has begun.
다음화에서 이 장면과 이어집니다.
Villains are on the loose and should be avoided. Do not engage them, or you may be injured or killed. Games are being invaded and destroyed. I repeat that this is not a drill. Stay inside, protect your families.
해석을 하자면은 이 레리가
Keep doors locked and windows closed. Use boards to secure your windows and doors.
우리 로블록스
Their leader is Scary Larry. If you see him, you need to run or hide.
캐리, 레리 캐리인가.
If you try to fight him, you will be defeated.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됐는데요. 그럼 다음 화에서 이어집니다. 그럼 안녕.